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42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36절에서 42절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잘 보시면은 36절은 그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제 이제 복음을 이제 선포를 한 거고요. 그러면 이제 37절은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이제 반응을 나타낸 거죠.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이제 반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 그래가지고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그러면 우리가 어찌하면 되겠냐. 그래서 이제 반드시 이제 복음이 선포되면은 반드시 반응이 있어요. 그 반응은 그 한 세 가지 정도로 나타나죠. 그 이제 첫 번째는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반대로 거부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별 관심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복음이 선포되면은 반드시 반응이 나타나게 돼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좋은 그 반응을 나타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38절, 39절, 40절은 이 사람들에게 이제 영접 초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너희가 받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 여러 말로 이제 확증하며 이제 권하고 그랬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건 이제 영접 초청을 한 거고, 그러니까 이제 41절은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이 사람들 이제 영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42절은 이 영접한 사람들이 이제 예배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 교회화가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말씀은 이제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은 그러면은 되겠습니다. 자, 올해에 우리는 <clears throat> 자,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우리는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뭐 평생 해야지 되죠. 자, 그런데 올해에 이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어떻게 시작을 할 거냐. 이제 이것을 놓고서 우리는 계속 기도하면서 실제로 초대교회 전도운동의 응답을 놓고 우리는 계속 집중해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초대교회 전도운동의 응답을 어떻게 시작을 할 거냐. 자, 이게 이제 올해 우리 이제 원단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거예요. 자, 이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면은 우리가 바꿀 것 안 바꾸고는 이게 시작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바꿔야 될 거 반드시 바꾸고서 바꿔야지 이 응답이 이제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뭘 바꿔야지 되느냐면은 그게 창세기 3장, 6장, 11장 반드시 바꿔야죠. 요 사단의 망대 여정 이정표. 자, 그래서 뭐로 바꾸냐면은 결국 사도행전 1장 1절이에요. 그리스도로 바꿔야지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놓친 거 찾아야지 돼요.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고 그리고 우리는 받았는데 이걸 이제 제대로 못 누리고 있는 요거 반드시 찾아서 누려야지 되거든요. 자, 그게 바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고 보좌의 축복과 보좌의 능력이고 이것을 누리는 기도의 비밀을 우리는 찾아야지 돼요. 자, 이게 사도행전 1장 3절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을, 이거를 우리는 반드시 찾아서 누려야지, 그래야지 초대교회 전도운동에 이제 응답이 시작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꼭 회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자, 이 회복할 것이, 자, 이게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증인의 축복, 증인의 언약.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빛의 성전 회복하고 빛의 경제, 참된 부흥, 이거 이제 회복을 우리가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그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우리가 이번에 받은 그 원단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어떤 전도운동이었냐? 자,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분명히 사람이 한 게 아니죠. 사람의 힘으로 그리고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된 게 아니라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성령의 역사로 되어졌죠. 실제로 이제 전도운동은 성령의 역사 아니면은 전도운동은 될 수가 없거든요. 전도는 100% 성령의 역사예요. 그러면은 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겠냐. 그래서 실제로 성령이 역사하는 자, 기도운동을 한 거예요. 자, 요게 사도행전 1장 14절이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이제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놓고서 뭐부터 해야지 되느냐면은 기도운동부터 해야지 돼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자, 계속 이제 그 말씀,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 계속 받은 대로 자, 이 삼집중 꼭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이제 아침 기도, 아침 시간, 낮 시간, 밤 시간. 그래서 이제 요 삼집중을 이제 계속 하면은, 그러면 이게 뭐로 가느냐면은 이게 이제 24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아침에 한 뭐 10분이든 20분이든 또 조금 이제 좀 더 깊이 하시는 분들은 뭐 한 30분, 1시간. 이제 이 아침에 그 아침 그 기도를 깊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낮에 생각나는 대로 뭐 틈틈이 무시로 이제 대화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밤에 또 하나님 앞에 또 내 자신이 치유되고 그리고 뭔가 답을 찾는 그 기도를 이제 계속 하게 되면은 이게 나중에 24가 된다니까요. 그러면은 25 영원은 이건 이제 따라오게 되죠. 자, 그래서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그 반드시 그 성령의 역사로 되어졌는데, 그러면 이제 성령이 역사하시는 기도운동부터 우리가 이제 되어져야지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또 뭐로 됐느냐면은 자, 말씀의 역사로 이루어졌어요. 사람 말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는 자, 그리스도의 말씀 운동, 빛을 비추는 말씀 운동, 이제 이게 되어져야지 되죠. 그래서 이게 다섯 기초예요. 우리가 현장에서 진짜 제대로 이제 말씀 운동을 펼치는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 이게 바로 지속해서 펼치는 이제 말씀 운동이고, 요 말씀 운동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그 말씀이 사람에게 이제 들어가면은, 말씀을 받은 사람에게 들어가면은 말씀은 반드시 역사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메시지는 반드시 우리가 응답을 누려야지 되죠. 자, 이제 그 제일 첫 번째가 기본 메시지예요. 그래서 기본 메시지가 딱 바탕이 돼야지 돼. 그래서 기본 메시지가 딱 뿌리가 내려져 있어야지 돼요. 이제 제일 중요해요. 요 기본 메시지가 확립이 안 되면은 사실 강단 메시지도 이제 제대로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주일 아침에 이제 10시에 지금 이제 복음 편지 하고 있는 이게 다 이제 기본 메시지거든요. 복음 편지, 새 생명, 현장 복음 메시지, 앞으로 이제 하게 될 이제 이런 내용들이 다 기본 메시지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요 기본 메시지를 바탕에 딱 깔고 그리고 강단의 흐름을 타야지 돼요. 이제 실제 응답은 여기에서 이제 또 오거든요. 그래서 강단의 흐름 놓치면은 안 되죠. 그리고 이제 결국은 실제로 이제 전도 운동은 현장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현장 메시지가 준비되어져야지 되죠. 그리고 이제 현장을 살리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이 말씀이 역사해야지 그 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실제로 이제 그 사도행전 2장의 마가다락방의 응답도 다른 게 아니라 15나라에서 사람들이 왔는데 이들에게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이들에게 말씀이 들어가고 말씀이 역사한 거잖아요. 아무리 뭐 사람들 모여들어도 말씀이 역사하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래서 결국은 초대교회는 뭐가 세워졌느냐면은 제자가 세워진 거예요. 자, 그래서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제자운동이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그래서 초대교회 전도운동은 맨 먼저 기도운동이었고, 그리고 말씀운동이었고, 그리고 제자운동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제자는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정말 제자가 되기 이전에 이미 우리에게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창세기 3장으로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 요게 치유돼야지 우리가 제자의 응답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제자로 서게 되죠. 이게 치유되지 않으면은 늘 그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걸려가지고서 늘 흔들리게 돼. 그래서 실제로 우리의 잘못된 이 각인 뿌리 체질이 이게 딱 치유되고 이게 바뀌어가지고 정말 어떤 문제에도 그 상관없이 오직 예수만 보이는, 오직 그리스도만 보이는 그런 제자로 우리는 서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초대교회는 뭐가 세워진 거냐면은 절대 제자가 세워진 거예요. 어느 정도로 이제 절대 제자냐면은 뭐 그 죽을 상황이 됐다. 그러면은 순교할 수 있는 이런 제자였거든요. 이게 절대 망대죠.
그러니까 무슨 뭐 문제, 갈등, 위기 이거 아무 상관없는 그런 증인이 초대교회에 딱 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전도 운동이 안 일어날 수가 없죠. 뭐 이런 제자들이 서 있고 이렇게 현장에 이제 망대가 딱 서 있는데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초대교회 전도 운동의 이 응답을 우리가 이제 받으려면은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 축복을 우리도 똑같이 이 속에 들어가면은 그러면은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그 전도운동의 역사가 지금도 똑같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놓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몇 가지 이제 기도 제목을 우리가 가지고서 좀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기도해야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마음에 두고서 기도하면서 또 실제적인 우리가 기도 제목을 몇 가지 좀 붙잡을 거는, 자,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을 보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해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해라. 자, 마태복음 9장 38절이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일꾼을 보내주시도록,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제자로 세워지도록 그렇게 기도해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교회 안에 좀 이제 팀 구성을 놓고서 좀 이제 기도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 대학 수련회 때, 대학 청년 대학 수련회 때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자, 어떤 팀이냐면은, 자, 요 말씀 성취팀, 요 말씀 성취팀을 위해서 팀이 되도록 이제 기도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전도팀. 이제 요게 이제 캠프팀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이제 세 가지 뜰, 3뜰 팀. 자, 여기 이제 237 치유 서밋. 요 3뜰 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조금 우리 지금까지 이제 팀별 포럼을 조금 좀 바꾸려고 그래요. 자, 팀별 포럼을 이제 다 다음 주부터 어떻게 좀 모이느냐면은, 자, 지금 우리 이제 중화팀, 중화팀끼리만 따로 이렇게 모여서 좀 포럼을 좀 하도록 이제 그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 의료팀, 이거는 이제 치유를 놓고서 우리 이제 의료팀 따로 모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우리 이제 대학 청년부는 그대로 모이면 되겠어요. 이제 대학 청년은 지금까지 이제 모인 대로 그렇게 이제 모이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우리 이제 성도님들, 나머지 성도님들 이제 남녀 전도회, 그냥 그 여기에 이제 안 들어가신 분들은 다 여기에 남녀 전도회에서 그 전도팀으로 이제 모이면은 그러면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요 중화팀은 요게 이제 다민족 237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요 의료팀이 요게 이제 치유가 되겠고, 이제 대학 청년이 서밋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요 남녀 전도회가 이제 여기 전도팀. 그래서 그 이제 팀별 포럼은 이제 이렇게 조금 팀을 좀 조정을 해서 그래서 좀 모이도록, 그리고 앞으로 이제 계속 그 주일 그 포럼 시간에 이제 이렇게 좀 포럼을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이해를 좀 하시면은 되겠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번에 이제 시찰 캠프를 하게 되는데, 자, 이 시찰 캠프를 통해서도 우리는 어떤 응답을 받아야지 되느냐면은, 자, 이 초대교회 전도운동의 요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지 되겠죠. 자, 그래서 그냥 뭐 시찰 캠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번 시찰 캠프를 통해서 내가 최고 응답을 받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마음을 딱 먹고 기도하세요. 그러면은 내가 시찰 캠프를 통해서 무슨 어떤 최고 응답을 받냐. 그게 말씀드린 대로 다른 게 아니라 내 평생의 답을 찾으면은 이게 최고 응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 시찰 캠프를 통해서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앞으로 남은 생에 나는 이런 답을 찾고 이 답을 가지고 이런 전도자의 삶을 나는 살아야지 되겠구나. 그러면 그 답을 내가 진짜 딱 우리 성도들이 다 그 답을 찾았다. 이건 진짜요. 나가서 전도 한 명도 만약에 안 했다 할지라도 분명히 최고 응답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뭐 사실 우리 렘넌트들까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 뭐 더할 나위 없고. 그래서 내가 이번에 시찰 캠프를 통해서 반드시 이 응답을 받자. 이렇게 마음을 딱 가지세요. 자, 그래서 이제 평생의 답은 어떻게 얻느냐, 어떻게 찾느냐면은, 자, 먼저는 자, 내 평생 언약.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내게 분명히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게 있을 거고, 그리고 내게 주신 분명히 약속이 있을 건데, 그게 이제 내 평생 언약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내 평생 기도. 나는 평생 어떤 기도를 하면은 되지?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내 평생 전도. 내 평생 전도는 뭐 어떤 게 내 평생의 전도지? 요거는 평생 현장이라고 보는 게 좋겠네요. 분명히 이제 내게 주신 내 평생의 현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요게 이제 평생 전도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평생 언약은 내 평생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평생 기도는 내가 평생 받을 응답 제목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이 평생 현장은 이게 바로 평생의 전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잘 안 나와지면은 안 나와줘도 한번 조금 이번에 시찰 캠프를 통해서 조금 깊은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과 이걸 놓고서 가장 많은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뭐 그랬는데도 뭔가 내가 모르겠다 그러면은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아니면 이번 이제 시간표가 뭐 아니겠죠. 그러면 하나님은 이제 뭐 또 이제 다음에 또 응답을 주시겠죠. 그러나 분명히 내가 이거를 놓고서 진짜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절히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다. 아마 가장 좋은 시간이고 가장 큰 응답의 시간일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 교회에서는 앞으로 우리가 정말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펼칠 12지역을 정하는 거예요. 자, 이 12지역은 이제 이미 이제 이미 이제 정해진 데는 우리 파송된 4개 지교회. 이거는 이제 이 지교회 현장에 지교회에서 진짜 제대로 이제 전도운동이 사실은 이제 일어나야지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8개 지역을 우리가 이제 추가로 이제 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8개 지역에도 지교회가 앞으로 이제 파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이제 준비하고 또 그렇게 그 이제 인도를 받아가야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 개인에게 개인의 평생의 답이 나왔고, 그리고 교회가 이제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할 12지역을 딱 확정을 하면은, 그러면은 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 이거를 놓고 24 할 수 있는 제자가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그 이번 시찰 캠프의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우리가 평생의 답이 나오면은 자꾸 24로 가게 돼 있어요.
아, 내 남은 평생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이게 확실하구나. 그러면 그게 내게 딱 들어오면은 그게 기도 안 되겠어요? 당연히 기도가 되어지죠. 아, 내가 뭘 해야 될지 진짜 잘 모르겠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뭘 하시려고 하는 건지 난 잘 모르겠다. 이러면은 24가 안 되지만은, 야, 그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게 이게 확실하구나. 아니, 그러면 점점 점점 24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24가 잘 안 되는 거는 또 확실한 답이 안 나와서 그래요. 확실한 답이 나오면 점점 24를 향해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실제로 이제 24가 되어지는 제자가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 사람이 바로 절대 망대가 되고, 이제 이 사람은 진짜 뭐 더 이상 이제 계속 이제 하나님 인도하실 거고 인도 따라가면은 그러면은 됩니다. 그래서 올해에 우리가 초대교회 전도운동의 응답을 놓고서 하여튼 계속 고민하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질문하고 올해도 하고, 그러면 올해만 하고서 또 그치냐? 아니에요. 내년도 하고 내후년도 하고 뭐 10년 후에도 하고 언제까지 될 때까지. 그래서 우리는 진짜 초대교회 전도운동의 응답을 우리가 이 땅에서 좀 한 번은 좀 맛을 보고서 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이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진짜 체험하고 또 우리 후대와 우리 렘넌트들에게 그리고서 이 전도운동을 이제 물려주고 이제 그리고서 우리가 가야지. 또 이제 이 바톤을 우리 후대들이 이어받아서 이제 진짜 세계 복음화를 향해서 달려가겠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이 초대교회 전도운동을 놓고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계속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누려가는 그런 응답 속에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